자, 그런 점에서 이건 이제 가볍게 이제 제가 이제 그 지난주 뉴스를 제가 그동안 했던 거에 연장선에서 제가 얘기하는 것이고, 오늘 이제 메인 <laughs> 테마가 너무 늦었습니다. 메인 테마가 너무 늦었는데요. 자, 저는 이제 경제학자로서요. 참 보게 되면은 지금 한국 경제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 한국 경제, 세계 경제를 분리할 수 없으니까요. 참 보면 경제학자로서 참 굉장히 자괴감이 듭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실 우리가 경제 위기는요, 인재거든요. 사람이 만든 겁니다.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요. 그러면 그건 사람들이 해결책도 있다는 얘기예요. 해결책도 있다는 얘기인 겁니다. 근데 그 해결책의 최소한의 조건이 뭐냐? 최소한의 조건이요. 증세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증세예요. 근데 있는데 이걸 아는데 안 하고 있는 거죠. 외면하고 있는 거죠. 외면하고 있는 거예요. 일부 사람들이 소위 말해서 이 음모론에 <laughs> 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미국이 결국은 전쟁을 해서 탈출하려고 할 것인데 아닙니다. 전쟁은 과거에는 해법이 됐었습니다. 전쟁은 지금 국면에서 해법이 되지 않습니다. 더 악화시킵니다. 더 악화시켜요. 전쟁은요. 왜 그러냐면요. 전쟁을 하게 되면요. 일단 국가부채는 급증합니다. 국가부채 급증해요. 그렇죠? 단기적으로 굉장히 급증을 합니다. 급증을 하는데 문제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과거에는 미국이 국가부채를 해결할 수 있는 수단도 있었고, 네? 해결할 수 있는 경제 조건이 구축이 돼 있었어요. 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위기는 반복되지만 똑같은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해법도 똑같은 모습으로 반복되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미국 엘리트의 모습으로 본 미국의 방향. 근데 아까 미국 엘리트를 누구 가냐면 폴 크루그만이요. 2008년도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유명해진 저기죠. 미국 경제학자죠. 이 크루그만이요. 굉장히 미국 애국주의자입니다. <laughs> 미국 국익주의자예요. 제가 볼 때는요. 이 사람처럼 아주 그냥 노골적인 사람 제가 별로 못 봤어요. 유명한 경제학자 중에서는. 네? 자, 크루그만의 말을 좀 이제 좀 최근에 한 얘기를 한번 따라가 봤어요. 이 사람이 뉴욕타임스의 고정 칼럼을 쭉 쓰는 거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작년 여름에 7월 달에, 작년 여름 7월 달이면은요, 어떤 때입니까요? 인플레이션이 한참 이제 심해질 때, 그렇죠? 작년 2월 달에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나서 작년 여름이니까요. 그렇죠? 인플레이션 한참 절정에 오를 때쯤입니다. 이때 뭐냐면 크루그만이 뉴욕 칼럼에다가 자기가 뭘 고백했냐면은 I was wrong about inflation. 인플레 예측 자기가 틀렸다 이거예요. 이런 칼럼을 썼어요. 본인이 그러니까 자기가 실수했다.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 네? 이런 저기 고백하는 글을 올렸었어요.
여러분 기억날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작년 여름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러니까는 인플레이션 성격을 제대로 이해를 못했던 거예요. 성격을 이해를 못했던 거야. 크루그만이요. 그래서 이런 칼럼을 썼었어요. 자, 그러고 나서 자, 이건 언제냐면요. 올해 5월 10일입니다. 올해 5월 10일이요. 올해 5월 달이면 어떤 때냐면요. 미국의 그러니까 연방정부의 부채 상한선 조정을 가지고 막 씨름할 때입니다. 씨름할 때예요. 이때 5월 8일 날 이때도 마찬가지로 뉴욕타임스에다가 뭐라고 썼냐면요. 제목은 이렇게 돼 있죠. 공화당은 부채 상한선을 기꺼이 그러니까는 높여줄 것인가, 이런 제목을 달았잖아요. 예? 안 올려줄 거라 이거죠. 예? 근데 이거 가지고 그렇게 맨날 부채 상한선을 가지고 협상을 하고 맨날 이걸 반복을 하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이라 이거죠. 비효율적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뭐냐면은 연방정부가 쓸 수 있는 부채 한도를 이걸 폐지하자 이거야. 이번 기회에. 부채 한도를 폐지하자. 이런 얘기를 했어요. 5월 10일 날이에요. 5월 8일 날이에요. 국내에는 이게 이제 5월 10일 날 이렇게 보도가 된 거고요. 예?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봐보세요. 그 다음에요. 그러고 나서 5월 23일입니다. 5월 23일이요. 5월 23일이니까 그로부터 한 2주 후지요. 2주 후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뉴욕타임스에 쓴 칼럼에서 그랬습니다. 당시에 이제 막 이제 아주 그냥 미국의 연방정부의 부채 상한선 시한이 그러니까 6월 1일까지인가 이렇게 아주 막바지에 막 물리기 직전이었어요. 한 일주일 남겨놓고요. 예? 그때 뭐라 그랬냐면은 크루그만이 미국 정부의 국가 부채 있죠. 정부 채무 있잖아요. 연방정부의 채무가 그 당시에 31조 한 4천억 달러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반올림해서 한 31조 달러 이 원금을 상환할 필요가 없다. 예? 이거 상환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예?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러니까 연합에서 갚지 않아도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걸 이제 보도를 했었던 거고요. 그러니까 한 달 사이에 부채 한도 폐지하자. 정부 부채 원금 상환하지 않아도 된다. 막 이런 얘기 했단 말이에요. 예? 자, 그리고 나서 이게 언제냐면요. 올해 여름 8월 8일자입니다. 8월 8일자에 이제 뭐라고 했냐면 자신만만하게 8월 8일이면 어떤 때입니까요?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 8월 달부터 이제 그러니까 올라가기 시작할 때라고 했잖아요, 제가요. 8월 달부터 이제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자신감을 상실하고 이제 그때 초잖아요. 8월 8일에 뭐라 했냐면 크루그만이 미국의 성장을 보니까는 부채위기 겪지 않을 거다 이거예요.
이 5월 23일 날 무슨 얘기했냐면요. 이때 제가 이제 기사를 이렇게 잘라서 제목만 잘라서 이렇게 했는데 원금은 상환하지 않아도 된다. 이자는 그러니까 갚아야 되지만은 원금은 상환하지 않아도, 이거 맞는 말이거든요, 사실은요. 맞는 말입니다. 그 연장선을 쓴 거예요, 이게요. 그 뭐냐면은, 아, 이자? 이자를 보니까는 여기 이제 기사에 보게 되면요. 인플레이션을 반영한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금리가 보니까, 예? 1.83% 전후에서 이렇게 움직인다 이거예요. 2%가 안 된다 이거예요. 그동안 지난 10년 동안에 2%가 안 됐었거든, 사실은요. 근데 미국은 성장률이 한 2% 이상 그렇게 되고 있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대개 이제 우리가 재정학에서 얘기하는 게 성장률이 그러니까는 미국 정부가 그러니까 채무에 대한 이자 비용보다 높으면은, 이자율보다 높으면은, 예? 자금 조달 비용보다 높으면은 지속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자만 갚을 수 있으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요. 그만큼 성장을 하면 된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성장률이 이자율보다 더 높다 이거예요. 이자율은 2% 미만에 있는데 성장률은 2% 정도 된다 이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부채 위기 겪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얘기했어요. 이게 8월 8일, 8월 8일자입니다. 8월 8일자. 근데 제가 딱 이렇게 실제 크루그만이 그러니까 인용한 수치를, 크루그만을 얘기하면요. 저는 꼭 그 수치를 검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과거에 한번 거짓말 한 적이 있었거든요. 나중에 이제 한번 우리나라 외환위기와 관련해서요. 예? <laughs> 제가 그걸 학생들한테도 그 자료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했기 때문에 이거 보게 되면 우회가 뭐냐면요. 10년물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연동된 그러니까 10년물 국채 금리예요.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여기 금융위기 이후에 2010년 이후에는 2% 밑에서 이렇게 움직였잖아요. 네? 2% 밑에서요. 그렇죠? 두 번째 줄이 2%입니다. 1%, 2%예요. 그런데 최근에 보게 되면 2%를 넘어섰거든요. 최근에 2%를 넘어섰거든요. 예? 최근에. 왜 그렇습니까요? 아, 8월 달부터 국채수익이 쫙 올라가 버렸잖아요. <laughs> 올라가 버렸잖아. 예? 자, 그러면, 그런데 그 반면에 어떻게 됐습니까? 성장률은 올해 지금 이렇게 쭉 작년보다 떨어질 예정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자율이 지금 그러니까 미국 정부의 재정 이자 부담이 상당히 지금 부담이 증가하고 있다고 얘기를 제가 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이제 뭐라 했었습니까요? 이제 이게 크루그만이 이게 언제 짜냐면요. 이건 언제 짜냐면 10월 12일자. 그러니까 한 달 전 기사입니다. 한 달 전 기사. 한 달 전에는 이제 뭘, 이제 입장을 한 두 달 만에 어떻게 바꿨냐면요. 어떻게 바꿨냐면은 The US needs to hike tax. 미국은 세금을 인상하거나 아니면 사회보장 프로그램을 <laughs> 줄여야 된다 이거죠. 줄일 필요가 있다. 뭐 하기 위해서? 국가의 재정 적자가 이 급등하고 있는 재정 적자를 통제하기 위해서는. 예?
근데 아마도 둘 다 쉽지 않을 것이다 이거야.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둘 다 하지 않을 것이다 이거예요. 정부가 둘 다 하지 않을 것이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걸 이제 우리나라 연합신문에서 뭐라고 했냐면, 연합뉴스에서는 크루그만이 미국 정부의 치솟는 부채 규모를 줄여야 된다. 아, 이거 앞에 5월 달부터 8월 달까지 얘기한 거 틀린 얘기잖아요. 지금 이거. 예? 틀린 얘기잖아. 두 달 만에 입장이 이렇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예? 요새 그래서 크루그만의 모습을 보게 되면요. 나이도 많이 이제 많이 들으셨지만은 얼굴을 보게 되면 팍싹 늙었더라고. 팍싹 늙었어요. 예? 그러니까 본인이 그러니까는 1년 전에는 인플레이션을 자기가 예측 잘못했다. 이걸 이제 그런 글을 쓰고. 그 다음에 올해 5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아, 미국 부채 그러니까 갚지 않아도 되고, 미국 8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미국 부채 이익이 없다 그러다가 10월 달 돼가지고는, 예? 미국 부채가 지금 이게, 예? 지금 통제되려면은 세금을 인상하든지 사회보장 프로그램을 그러니까 축소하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둘 다 할 것 같지가 않다 이거예요. <laughs> 안 그렇다는 거잖아요. 예? 지금 있잖아요. 이자가 미국의 회계연도, 지난 1년 동안의 회계연도, 10월 달부터 9월 달까지 회계연도에 이자가요, GDP 3.2%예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요. 예? 3.2%. 아까 크루그만이 8월 달에 뭐랬었어요? 예? 2%도 안 될 거라 했는데 3.2, 3% 돌파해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크루그만 이렇게 입장이 두 달 만에 확 바뀌어버린 거예요. 미국의 최고의 크루그만이요. 그 서머스와 더불어 가지고 또한 분이 누구더라, 갑자기 이름이 생각나는데, 더불어 가지고 미국의 3대 경제학자, 수재 경제학자로 일컬어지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예? 미국의 대표적인 엘리트죠. 더군다나 미국의 국가 이익에 굉장히 충실하고 민주당 저기 당원으로 저도 알고 있어요. 민주당은 지지층이고 최소한 어쨌든 간에요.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최고의 그러니까 지금 엘리트가 이렇게 지금 오락가락 오락가락 하고 앉아 있는 걸 제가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그러는 거예요. 미국 정부의 이자 부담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한번 봐보세요. 2000년부터 2022년까지예요. 보면은 2001년도부터 2% 미쳤었잖아요. GDP 대비요. 2% 미쳤잖아요. 평균 얼마였느냐? 1.5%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얼마나 뛰었냐? 3.2%니까 2배 이상으로 뛴 거잖아요. 2배 이상으로.
이거를 미국의 엘리트들이 예상을 못한 거예요. 예? 지난 20년간 2001년부터 2022년까지 20년 이상 동안에 GDP 대비 1.5% 정도밖에 안 됐던, 예? 이자 부담이, 정부의 이자 부담이 두 배로 껑충 뛴 거예요. 지난 1년 동안에. 예? 이거를 예측을 못한 거죠. 예측을 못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서머스도 또 하나의 수재라고 불리는 서머스도 이창용 교수가 지 스승이라고 저기 해가지고 짜증났던데 난 이건 잘못한 것 같아. 아니 대한민국 한국은행 총재가 아무리 사제지간 뭐 저 미국에 있을 때 사제지간 하더라도 서머스하고 해가지고, 예? 저기 저 뭐 코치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걸 또 그 공개 저기 저 공개를 하고, 예? 참 난 이건 보면 있잖아요. 참 우리나라의 엘리트들의 이 지적 열등감이 얼마나 저기는 심각한지가 제가 또 한 번 확인을 했습니다. 하여간 이 로렌스 서머스가 뭐라 했냐면은 저기 이 지난주에 한번 소개했던 거죠. 세금을 인상을 해야 된다. 예? 세금을. 이게 이제 그러니까 우리 정부에 있어서 이게 핵심적인 문제다. 이게. 예? 지금. 예? 세금 인상해야 된다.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에 있어서 민주당의 소위 그 측에 있는 경제학자들은 증세가 불가피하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증세가 불가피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은 전쟁이라고 하는데 미국이 그러니까 지금 이 10월 달 말 기준으로요. 지금 33조 7천억 달러입니다. 미국 국채가요. 미국 정부 채무가요. 근데 이게 1946년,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GDP 대비 106%까지 갔었거든요. 106%까지. 근데 지금 이제 2029년에 그걸 돌파한다는 거 아닙니까? 조만간 돌파한다는 거 얘기고요. 재정적자가 지금 빠르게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특히 고령화에 따라서 의료비용이 급증하고 있고, 근데 정부 수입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거 지난번에 얘기를 했죠. 예? 사회보장과 이자 부담, 그 다음에 의료비, 이 세 개가 미국의 재정적자의 그러니까 3대 축인 거예요. 사회보장, 그 다음에 의료비, 재정에 대한 이자 부담, 이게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거 최근에 측정해서 나온 겁니다. 뭐라고 나왔냐면은 2033년, 딱 10년 남았죠. 10년 후에 미국의 정부 부채가 50조 달러를 돌파한다 이거예요. 지금 33조 달러가 50조 달러 돌파한다 이거예요. 예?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매일 52억 달러씩 증가하는 거라는 거예요. 매일 52억 달러씩.
예? 매일 52억 달러씩이요. 매 시간당 2억 2천만 달러씩 증가하는 거라는 거예요. 예? 문제는 뭐냐면 이 50조 달러는 뭐냐면은 중국, 일본, 독일, 인도 네 나라 그 밑에 미국이 1위고 2위가 중국이고 3위가 뭐 저기 일본, 독일에서 지금 뭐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는데 일본, 독일, 그다음에 5위가 인도잖아요. 영국이 밀렸고 6위로. 이 밑에 네 나라의 GDP를 합한 거보다 더 많은 거야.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미국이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50조 달러를 돌파한다니까 이제 10년 안에 지금요. 예? 하루에 52억 달러씩 지금 이게 지금 증가해 가고 있다 이거예요. 하루에 52억 달러씩 계산을 해보니까는. 예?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시간이 별로 없는 거야. 그러니까 크루그만도 지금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는 최근에 이자도 폭증하고 앉아있고 자기가 몇 달 전에 계산한 거하고 또 틀리게 나오니까 이거 한번 봐보세요. 미국의 국가 채무가 <laughs> 이게 지금 skyrocket처럼 올라가잖아요. Skyrocket처럼. 예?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게 미국 의회 예산국이 측정한 겁니다. 예? 자, 그러다 보니까는 월가에서는 뭡니까? 이거 이자 비용이 너무 이거 천문학적이다 이거야. 이게 미국의 다음에 금융위기를 일으킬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그래서요. 국채가 너무 많은 게 이게 근본적인 문제다. 국채 발행액이. 이게 눈덩이처럼 굴러가는 지금 이런 상황에 지금 이게 진입한 거예요. 예? 그런데 이 월가에서 돈 많은 억만장자들은 한다는 소리가, 예? 지금 이걸 뭐 해야 되냐면 술 취한 선원들, 항해를 하고 있는데 선원들이 술에 막 흥청망청 취해가지고 배가 어디로 가는지 신경도 안 쓰고 막 이런 상황이라 이거야 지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뭐냐면은 사회보장 일종의 연금 같은 거잖아요. 이거를 축소해야 된다 이거야. 이게 가능한 얘기고 이게 그러니까 적정한 방법입니까 이게 그리고? 예? 그렇죠? 거기다가 이런 얘기도 했어요. 또 뭐냐면은 연준의 이제 그러니까 월러 이사가 그랬죠. 지난번에 이제 8월달 이후부터 10월달까지 10년물 국채 수익률 막 점프했잖아요. 자기는 이 사람은 이걸 지진에다 비유한 거야. 지진. 지진. 예? 근데 이게 지진이 한 번으로 끝나냐고요. 지진은 여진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 지진이다 이거예요. 지진이었다 이거예요. 지진. 그러니까 자기들도 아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지금요. 예? 이건 지금 예고편이죠. 지금 지진 나기 전에 되게 이렇게 저게 그 징조가 나타나잖아요. 지진 징조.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를 막으려면 결국 뭐 해야 되겠습니까? 정부가 재정적자가 너무 심하니까 생기는 거 아닙니까? 재정적자가 심하다는 건 뭡니까? 수입보다 지출이 너무 많아서 생기는 거 아닙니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수입의 구조가 너무 지금 취약한 거 아니에요. 수입의 대부분은 세금 아닙니까? 그렇죠? 자, 이게 미국의 76년부터 올해 3월 달까지 미국 성인들을 중심으로 한 실질소득 증가율이에요. 하위 50%는 이게 지난 몇 년입니까? 거의 한 50년 되잖아요. 지난 50년 동안에 하위 50%는 20%도 안 증가했어. 소득이. 중산층, 소위 30에서 60%, 딱 중간에 40%가 한 61% 증가했고요. 예? 50년 동안에. 근데 상위 0.01%는 672%가 증가했어요. 예? 그러니까 너무 그동안에 소득의 불평등이 심해진 거죠. 소득의 불평등이 너무 심해진 거잖아요. 그렇죠? 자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산도 뭐냐면 중간층, 중산층은 지난 한 50년 동안에 한 257%가 증가했어요. 이것도 이제 돈을 많이 이제 이지 머니를 뿌려댔기 때문에 후반부 2000년대 이후에 많이 증가를 했던 거예요. 근데 상위 0.01%는 1676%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자산 증가율이 소득 증가율보다 몇 배가 더 많잖아요. 3배 정도 더 많잖아요. 예? 자산 증가율이. 예? 자산의 불평등이 그러니까 주도했고, 특히 그것도 2000년 이후에. 그렇죠? 여기 보게 되면 2000년 이후에 확 증가하잖아요. 2000년 이후에. 그게 되게 뭡니까? 특히 이제 90년대 이제 후반부터 이 이지 머니로 이게 끌어올린 거죠. 끌어올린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어. 소득과 자산에 있어서 그러니까는 상위층들이. 그럼 세금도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세금도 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이거 봐보세요. 미국 성인의 소득 및 자산 증가율을 제가 이렇게 표로 정리한 겁니다. 표로 정리한 거야. 하위 50%에 비해 가지고 상위 소수층들이 벌어들인 거 봐보세요. 그리고 소득보다 자산이 몇 배나 더 많이 증가했는가를. 그럼 대개 지금 보게 되면 소득세율도 많이 떨어졌지만은 자산에 대해서 세금은 너무나 인색하거든요. 예? 이거 강화해야 되죠. 그래서 바이든이 부유층한테, 예? 초부유층들한테 세금을 더 걷어야 되겠다고 하지만은 맨날 말로만 구하고 진행이 안 되잖아요. 의회에서 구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미국 가계자산 분포의 변화를, 이건 정권과 관계없어요.
1992년 말부터 한 이유는 뭐냐면 93년도부터가 클린턴 행정, 민주당 정부잖아요. 민주당 정부가 그동안에 90년대 8년 있었고 2000년대, 2010년대에는 또 8년 있었잖아요. 오바마 때요. 예? 한 16년을 있었고 나머지가 공화당 저거였었고 지금 바이든이잖아요. 그런데 보게 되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하위 50%분의 상위 0.1%가 차지하는 비중이 붙어서 상위 10% 차지하는 비중을 보게 되면 계속 증가해 왔잖아요. 그러니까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간에 불평등은 계속 진행되고 특히 자산 불평등 중심으로 확대되어 온 거예요. 거기다가 2010년 이후부터는요, 새로운 증세가 나타나죠. 2010년 이후부터는 0.1% 우리가 흔히 말해서 그 금융위기 이후에 Occupy Wall Street, 월가를 점령하라 해가지고 1%대 99% 사이를 말해 규탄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런데 0.1%를 주목을 했었거든요. 0.1%가 급증하고 있다. 자산의 비중이. 그랬는데 0.1% 자산 비중이요, 2010년 이후부터 꺾입니다. 오히려. 꺾이는데 그 와중에 0.00001%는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초집중이 일어나는 거죠. 초집중이요. 이게 경제가 플랫폼화 되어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이죠. 초집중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산 소유 집중은 더 심하죠. 자산 소유 집중은, 예? 아주 끔찍하게 되고 있잖아요. 소득 불평, 이게 그러니까 불평등하고 금융위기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면요. 불평등이 심해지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요? 저소득층들은 뭐냐면은 돈을 내가지고 소비를 그러니까는 충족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신용이 증가합니다. 신용이 증가하게 되면 소위 말해서 가계부채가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럼 금융 취약성이 증대되지죠. 자산 불평등은 더하죠. 자산은 대개 보게 되면은 돈 빌려가지고 그러니까 주식이라든가 부동산 투자를 할 게 아닙니까? 그러면 그 가격이 올라갈 게 아니에요. 올라가게 되면 신용을 더 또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그걸 담보로 해가지고요. 그 신용 증가가 더 심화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금융 취약성이 더 심해지고요. 그래서 금융위기가 더 먼저 터져요. 예? 더 이렇게 취약하기 때문에. 예? 자, 그런 점에서 불평등이 이렇게 심해지는 상황 속에서 위기는 저는 필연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봐보세요. 세계 대공황 때 1930년대도 봐보세요. 이게 보게 되면은 상위 0.1%의 자산 비중이 저기 25% 넘게까지 올라갔다가 세금 올리면서 쭉 떨어졌다가요. 다시 또 올라가죠. 대공황 이전에. 그러다가 대공황 뻥 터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상위 0.1% 비중이 쭉 줄어들죠. 언제까지? 80년 이전까지요. 소위 말해서 그때까지 많은 개혁을 했었죠. 예? 근데 80년 이후에 금융자본이 지배하는 세상이 돼버리잖아요. 그럼 다시 쫙 올라가잖아.
이거 터지는 거 시간 문제라 이거죠. 그러니까요. 금융위기로 한번 터졌던 것이고. 이거 봐보세요. 소득세율이 1차 세계대전이 터지고 나가지고 73%까지 있었습니다. 최고 소득세율이요. 그러다가 쫙 내려요. 25%까지요. 한 24%까지. 대공황 이전에, 직전에. 예? 24%까지요. 그러다가 대공황 빵 터진 거예요. 그러고 나서 대공황을 수습하려다 보니까는 94%까지 올렸던 거예요. 소득세율을요. 당시에 94%까지 올렸었습니다. 예? 자, 대공황이 딱 터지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요? 정부가 개입을 해가지고 정부가 돈을 지출을 늘려야 되잖아요. 늘려야 되잖아요. 이게 파란색이 뭐냐면은 정부 지출 비중의 증가입니다. GDP 대비요. 빨간색은 뭐냐면 수입의 증가요. 그러니까 지출이 증가하는 걸 따라가려니까는 세금을 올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뒷수습하려니까요. 그게 2차 세계대전 전까지 대공황 터지고 나서 이게 진행됐던 모습이에요. 예? 그런데 대공황 2차 세계대전 이후 봐보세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보게 되면은 최고소득세율이 94%에서 시작합니다. 예? 2차 세계대전 끝날 때 무렵이에요. 근데 지금 그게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이 파란색 선을 따라서 가면 됩니다. 37%까지 내려와 있죠. 70년대 말까지, 80년까지만 해도 70%였었잖아요. 소득세율이요. 이게 지금 반토막이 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이나 60년대 월남전쟁 할 때는 부자들이 세금을 많이 냈어요. 냈기 때문에. 그래서 회색선이 뭐예요? 국가채무입니다. 국가채무가 쫙 줄어들잖아요. 2차 세계대전 때 114%까지 올라갔던 것이 저기 80년대 초에 34%까지 줄어들잖아요. 그러다가 쫙 올라가가지고 지금 123%까지 와 있는 거예요, 지금요. 예? 국가채무가 미국에. 예? 왜? 세금이 쫙 줄었으니까. 주황색 선이 뭡니까? 법인세율이에요. 법인세율도 한 53%까지 갔다가 21%까지 지금 줄어났잖아요. 세금들을 안 내는 거야. 돈들은 엄청 벌었는데 이 시기에. 예? 세금들은 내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국가채무가 증가하지. 예? 국가채무가 증가하고, 그리고 뭐냐면은 불평등은 굉장히 심해지고. 예? 그러면 그래서 금융이 뻥 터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정부가 돈을 써야 될 게 아니야. 정부가 돈을 쓰는데 과거에는 세금을 걷어서 썼는데 그 당시에 어떻게 했습니까? 국채를 발행했었지. 연준에서 돈 찍어가지고. 예? 과거하고 달라진 게 그거예요. 과거 70년대까지는 정부가 돈을 쓸 일이 막 급증하게 되면은 세금을 많이 내가지고 해결을 했어. 근데 그 2000년대 이후에는 정부가 돈 쓸 일이 빵 터졌어. 위기나 전쟁이. 2000년도에 이라크 전쟁이 일어나고 막 이렇게 했을 때도 다 그 채권 발행해가지고 다 했잖아요. 차입해가지고. 그 이전에는 옛날에 20세기 때는 세금을 내가지고 해결했단 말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국가 채무는 계속 증가하는 거야.
과거하고 양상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과거에는 세금을 인상을 해가지고 그 문제를 봉합을 했어. 근데 지금 세금을 안 내겠다는 거잖아요. 예? 안 내겠다는 거예요. 미국이요. 그럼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국가 채무가 지금 너무 앞으로 10년 안에 50조 달러 돌파한다는 거 아니에요. 아까 매일 52억 달러씩 지금 눈덩이처럼 굴러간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도 세금을 내겠다고 하는 월가 자본들은 없어. 예? 이거는 뭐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위기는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기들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정부 재정 이자 부담이 결국은 다음 금융 위기의 원인이 될 것이다. 얘기를 하잖아요. 하면서도, 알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협조를 안 하잖아요. 알면서도 협조 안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각자 알아서 자기들은 자기 살 길 찾고 국가에 어떻게 되든 말든 이렇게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달라진 미국입니다. 20세기 미국과 지금 21세기 미국의 달라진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제가 늘 얘기하듯이요. 네?